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언제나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인사 한번 합시다. 예, 앞뒤 보고 앞뒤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송구영신의 시간입니다. 묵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입니다. 에, 그런데 이 시간이 에, 그냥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묵은 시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간의 해를 맞이하는 그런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묵은 이십오 년과 더불어서 우리가 떠나보내야 될 옛사람의 모습들이 있다면 그런 모습들을 다 떠나보내고 새해는 우리가 새 사람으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가 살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어, 갈대아 우르에서의 아브라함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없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의 삶입니다. 반대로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축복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정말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우리가 갈대아 우르 혹은 옛사람의 모습, 우리를 얽어매는 애굽, 이 모든 것에서 떠나고 벗어버리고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될 가나안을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요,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가나안은 우리 성도가 건너가서 차지해야 될 땅이다. 쉽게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야 될 땅이 가나안 땅이다. 그런데 그 땅은 어떤 땅이냐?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다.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메마른 우리의 삶에 단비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를 그 모든 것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축복의 땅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던 갈대아 우르에서의 죄악된 삶의 모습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다 이 시간에 떠나보내고 새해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사는, 그래서 복의 근원된 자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 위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유통하는 유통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째 따라서 합니다. 떠나야 한다. 떠나야 한다. 일 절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맨 먼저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명하십니다. 어, 이 말을 달리하면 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을 유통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 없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야 된다. 우리의 삶을 죄로 올가매는 애굽에서부터 출애굽해야 된다. 우리를 끊임없이 거룩하게 살지 못하게 끊임없이 유혹하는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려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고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정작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여전히 갈대아 우르, 하나님 멀리하면서 하나님 없이 우상을 숭배하며 자기 멋대로 살던 그런 삶에서 떠나지 못한다. 죄악된 애굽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옛사람의 삶을 벗어버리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도 우리에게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메마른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셔서 우리로 숨을 쉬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것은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우리가 떠나야 될 갈대아 우르는 하나님 없는 이방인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세상이 아니라 자기 욕구를 따라서 서로 경쟁하듯 욕구의 충족을 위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죄악된 세상이고, 영적인 의미에서의 애굽이고 죄와 사단의 종노릇하던 예수 믿기 이전의 옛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난다, 이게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믿음 생활 한다고 하는데 내가 죄악된 옛사람의 모습을 다 끊어버린다. 그리고 내가 다시는 옛사람처럼 살지 않고 새사람처럼 살아간다. 우리가 수없이 다짐하고 다짐하고 새해가 되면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다시는 죄짓지 않아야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다짐하지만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되돌아보면 참 그게 말처럼 쉽지 않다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예를 들면 오랫동안 담배를 피우는 사람, 술을 먹던 사람이 새해가 되면 새해는 내가 금연하겠다, 금주하겠다 다짐하지만 그것이 얼마 못 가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 버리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에, 그런데 에, 그만큼 오랫동안 습관이 되어서 살았던 죄악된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끊어버린다, 이것이 쉬운 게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가 떠나긴 떠났는데 어떻게 떠났습니까? 처음에는 그 아버지와 조카인 롯과 함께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고향은 떠났지만 형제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도중에 갈대아 우르에 대한 미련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바로 나가지 못하고 어디에 머무릅니까? 하란 땅에 머무르는데 그 하란 땅에서 십오 년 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다가 그때서야 비로소 다시 거기에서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야 정신을 차리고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울도 로마서 칠 장에 보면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그 뜻대로 살지 못하고 이전에 옛사람의 모습으로 악을 행하고 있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가 보면서 뭐라고 탄식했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고 절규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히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애굽을 떠나는 것이 어려운 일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지 못하고 애굽을 떠나지 못하고 옛사람의 삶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그냥 살아간다. 그러면 우리 역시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녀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뭔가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 결과는 항상 뭐냐? 선을 행하는 게 아니라 악을 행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성공한 게 아니라 믿음에서 실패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바울처럼 실패와 절망 속에서 절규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떠나지 못한 죄악된 삶의 모습이나 옛사람의 모습이나 하나님 없는 갈대아 우르에서의 삶의 모습이 남아있다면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마시고 이제는 미련 없이 그 모든 것을 떠나고 벗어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따라 삽니다. 말씀 따라 산다. 말씀 따라 산다. 사 절 전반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우리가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뭡니까? 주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은 그래요. 그렇게 살지는 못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내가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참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에는 원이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은 그게 말처럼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뭘 사랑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 사랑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뭐도 사랑합니까? 돈도 사랑하고요, 자식도 사랑하고요, 남편도 아내도 사랑하고요, 쾌락도 즐기고 싶고요, 세상에서의 모든 것 내가 다 누리면서 살고 싶고요, 세상에서 큰 소리 치면서 살고 싶고요, 세상에서 우리가 성공한 사람 되고 싶고요. 이런 모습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것, 그 사랑하는 것들을 떠난다, 떠나보낸다, 그것을 다 내려놓는다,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고 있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때로는 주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해서 그로 말미암아서 비롯되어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모습들, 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에, 그러나 어, 분명한 것은 어, 쉽지 않은 일이지만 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에, 우리가 이와 같은 것들을 떠날 수 있느냐, 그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뭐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것. 내가 내 인생에 이것은 정말 가치 있는 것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가 이전에 사랑했던 것들을 우리가 덜 사랑하게 되고, 이전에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해서 의지하며 살던, 살던 것들을 우리가 덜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실패한 베드로에게 갈릴리 호숫가에 찾아오셔서 뭐라고 물으셨습니까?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더 사랑하느냐? 더 사랑하느냐? 더 사랑하느냐를 물으셨습니다. 너 그거 사랑하냐? 이걸 묻지 않으시고 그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세상의 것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요구하시고 원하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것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식어져 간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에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이 된다. 그러면 세상에서 사랑하는 것, 의지하며 사는 것, 가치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를 시작하면 믿으면 믿을수록 어떻습니까? 이전에 내가 의지하던 것, 자랑하던 것, 내가 사랑하던 것, 거기에 대한 흥미가 우리에게서 점점 식어져가고 사라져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어, 다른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베드로에게 물었던 것처럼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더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바울도 우리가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느냐? 그 비결을 뭐라 그랬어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된다고 말합니다. 육체의 소욕에 관심을 갖지 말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 육체의 소욕이 우리 안에서 그 힘을 잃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전에 그가 의지하고 자랑하던 것 다 뭐로 여긴다 그랬습니까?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나한테 쓸모없는 것이다, 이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비밀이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발견되려 함이라, 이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모습이 발견되는 것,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다 보니까 그가 이전에 추구하며 살아가던 세상의 모든 것들, 그것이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 그가 온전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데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딱 한마디로 얘기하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에게 뭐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마음과 생각이 가득 차 있다. 그래서 그 말씀 앞에서 그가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대로, 자기의 경험을 따라서 이곳이 좋겠다 여겨져서 이곳으로 가고 저곳이 더 좋겠다 여겨져서 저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저 아브라함의 마음에 여호와 하나님, 자기를 부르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약속의 말씀, 그 말씀으로 충만해서 그 말씀 붙잡고 말씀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어디에 이르렀습니까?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서 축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에 이르러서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광야는 성지순례를 가보면 아주 메마른 곳입니다. 어, 지금이야 뭐 이렇게 어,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 정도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에, 옛날에는 길이 없습니다. 처음 가보는 길, 어디로 가면 마실 물이 있고 어디로 가면 안전하고 어디로 가야 목적지에 이를 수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곳이 바로 메마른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따라갔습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서 갔습니다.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인도하심을 따라갔습니다. 오로지 거기에다가 마음을 집중하고 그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갔더니 그들이 그 광야에 길이 없는 그곳에 길이 생겼고, 메마른 곳에 때로는 거기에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거기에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서 마실 물이 생겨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다시 갈대아 우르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가나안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 그 땅에 이르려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누구에게 집중하면 됩니까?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충만해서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 그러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에 이르게 되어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사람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으니까 참 좋았겠다. 어땠을 것 같습니까? 참 나도 하나님이 매일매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면서 잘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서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왜 그래요? 구름기둥 불기둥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 이렇게 가고 싶다 그래서 그곳으로 나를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요. 나 지금 떠나고 싶다 그래서 지금 떠나는 것도 아니에요. 나는 지금 떠나고 싶은데 아무리 말해도 구름 기둥이 움직이지 않으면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언제일지 몰라요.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삶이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하나님에게 집중되어서 하나님이 언제 움직이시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사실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내가 듣고 싶을 때 내가 듣고 싶은 말만 하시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나는 이런 말을 듣고 싶은데 하나님은 자꾸만 딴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알고 싶은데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침묵하시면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에, 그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 뭐 애굽을, 애굽에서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 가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려움을 만나면 무슨 얘기를 많이 했어요? 불평과 원망하면서 우리 다시 애굽으로 가자고 이렇게 많이 얘기했습니다. 에, 우리도 때로 살다가 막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자꾸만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원치 않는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 같을 때, 그때 우리의 마음도 불평과 원망, 그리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나가기보다는 그럴 때 우리도 다시 애굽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서 순종해 나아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떠나온 갈대아 우르나 애굽이나 옛사람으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다른 무엇을 결단하는 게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살기를, 그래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그리고 또 하나 따라서 합니다. 예배드리며 산다. 예배드리며 산다.
칠 절 후반절입니다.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나아가는 곳마다 거기에 누가 먼저 와 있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먼저 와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내가 가야 될 길을 앞서가시는구나. 그래서 말씀 따라 가면 거기에서 누구를 발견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 만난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입니다. 어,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제단을 쌓았습니다. 에, 흥미로운 것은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던 장소가 어디였는가 하면 베델 동편 산으로 옮겨서 장막을 쳤는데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베델의 뜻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고 아이라고 하는 뜻은 폐허의 무더기 이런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한쪽에는 하나님의 집을 상징하는 베델이 있고 한쪽에는 폐허의 잿더미를 상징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사느냐 아니면 그 예배가 우리의 삶에서 사라졌느냐, 그 차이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삶에 하나님의 집이 되고 천국이 될 수도 있고 폐허의 잿더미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차이는 우리의 삶에 예배가 살아있느냐 예배가 없느냐의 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배가 있을 때 그 가정은 그 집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도 그 집에 들어가면 천국 같은 가정이고, 반면에 겉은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그곳에 하나님이 없다, 예배가 없다, 그러면 그곳은 허무의 잿더미처럼 한순간에 다 사라져 버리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들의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자리하고 있다. 그들의 삶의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 무너진 성전을 늘 재건하며 살아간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들의 삶이 어려움 속에서도 승승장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그들이 세상의 것을 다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들을 핑계 삼아서 예배하는 자로 살지 못하고 그들의 삶의 중심에 성전이 무너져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들의 삶도 무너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우리가 무엇보다 뭘 회복해야 되느냐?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무너진 예배, 무너진 성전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기도의 제단이 무너져 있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묵상의 삶이 무너져 있다든지, 우리의 삶에 온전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무너져 있다. 그러면 그 무너진 예배, 무너진 성전을 다시 회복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는 여러분 모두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한번 따라서 합니다. 떠나야 한다. 말씀 따라 산다. 예배하며 산다. 떠나야 한다. 말씀 따라 산다. 예배하며 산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가 가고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새해는 저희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 없이 살던 죄악된 삶, 옛생활의 모든 것들 다 떠나보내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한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예배하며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